경북도민의 안전과 생명을 구하기 위해 도내 서른여덟 개 응급의료기관이 힘을 모았습니다. 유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안동병원 컨퍼런스 센터에서는 경상북도 응급의료기관 생명지킴이 업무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착륙장애 이용 및 앰뷸런스 제공. 일. 헬기 이착륙 경우 상호 협의하여 결정한다.
생명지킴이 협약은 도내 응급의료기관이 긴밀히 협조해 응급의료 전용 닥터헬기 활용도를 높이고자 마련됐으며, 이번 협약을 통해 응급환자의 신속한 이송과 치료로 응급환자의 생명을 구하고 후유 장애를 없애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본 양해각서의 개정은 헬기를 이용한 응급환자 이송에 관한 협력 및 관련 지원사항을 규정.
응급체계, 응급사망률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하위권에 속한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이제 응급 환자에 대한 국가가 관심을 가져야 될 때가 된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생명은 시각을 다투고 또 그 한 생명이 정말 귀중하고 또 경주에 계시는 분이 안동 와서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누가 당해도 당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돈보다 더 귀중한 생명이라면 정말 가치 있는 일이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준비해 주신 우리 강보영 종합병원인데요. 에, 그동안 에, 우리 응급치료에 관한 한 우리 도를 대표하는 허브 권역센터로서 많은 기능을 해오셨습니다. 이천 년대에 권역응급의료센터로 지정된 이래 연간 한 삼만 오천 명 이상의 응급 환자를 치료하시고 특히 에, 뇌질환, 또 심장병 관련한 특화, 특성센터를 운영하시면서 소중한 우리 도민들의 생명을 구하고 지키는데 크게 기여를 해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닥터 헬기가 도입돼서 응급의료 안전망이 강화가 되면은 정말 응급한 환자들의 생존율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또 사망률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된다고 생각합니다. 중증 외상 환자의 생존율은 이 점 팔 배 이상 증가가 되고 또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사망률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요. 또 응급 전문의가 탑승했을 경우에는 일반 구조요원에 비해서 삼십칠 퍼센트 이상의 사망률 감소 효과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응급 환자의 경우에는 정말 삼십 분 이내에 이송해서 생명을 응급조치를 하고 생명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 협약과 그다음에 칠월 사일 닥터 헬기 본격 서비스가 도입되게 되면 정말 의료 취약 지역에 있는, 특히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한 산간 오지에 있는 우리 도민들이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데 아주 좋은 기여를 하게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협약식은 경상북도 주낙영 행정부지사와 닥터헬기 운영의료기관인 안동병원 강보영 이사장, 이기중 포항세명기독병원 응급의료센터장을 비롯한 서른여덟 개 응급의료기관 관계자가 참석했으며 닥터헬기 운항 현황 보고, 경북도민 생명지킴이 양해각서 체결, 닥터헬기 훈련 참관 순으로 식이 진행됐습니다. 닥터헬기는 응급의학과 전문의와 구조사, 간호사가 탑승해 응급환자를 사고 현장에서부터 전문적인 응급치료를 하면서 의료기관까지 신속하게 이송하는 하늘을 나는 응급실로 칠월 오일부터 운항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닥터헬기 안에는 항공 이송 중에도 응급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인공호흡기, 심장 제세동기, 이동형 초음파기, 환자 감시 모니터 등 각종 응급장비와 응급의약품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정말 이 헬기 사업이 막대한 예산이 들고 많은 인원이 들고 어, 사실 성 일반 헬기는 신고를 받아야 간답니다.
네.
그러나 이건 이 헬기는 그 안에 응급실 장비나 또 의사나 간호사가 타기 때문에 그게 도착하면 바로 그게 응급실이에요.
네. 아, 네.
그렇게 효용 좋은 효과 있는 헬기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이렇게 잘 협조가 있어가지고 잘 이용이 되어야 그 가치를 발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면에서 이 협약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많은 의료기관들, 많은 신고자들이 도와주셔야 제대로, 이거는 안동병원 헬기가 아니고 참 정말 그 경상북도 보건복지부 우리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어, 대표적인 거라 이런 생각을 하시고 많은 협조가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명, 간호사 혹은 구조사 한 명, 환자 이 인이 탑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동병원 항공의료팀은 닥터헬기 운항으로 고속도로 산간지역 환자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지고 심장, 뇌혈관, 외상 등 중증 응급 환자에 대한 신속하고 전문적인 응급의료 제공으로 경북 지역의 응급의료 안전망이 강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청자, 요청자가 그 환자를 시-, 앰뷸런스에 싣고 인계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나서 환자 헬기 인간이 지정된 환자 헬기에서만 요청할 수 있습니다.